서구 연희동에 나왔습니다. 매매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층수도 이 층이어가지고 계단에 대한 부담감 없겠죠. 서구청역 도보 십 분, 대형공원 도보 삼 분, 대형 병원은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거실 주방 분리형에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그리고 베란다까지 두 개 있는 나름 넓은 평수의 빌라예요. 바로 집구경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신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내부 리모델링 완료된 거실 주방 분리형의 방 세 개, 욕실 두 개 있는 구조의 빌라를 보러 왔어요. 이 집에는 층수가 이 층이다 보니까 잔짐들이 많은 연배 있으신 분들 살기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평수가 빌라인데도 꽤 넓은 편이에요. 그래서 자녀가 한 분, 두 분 이 정도 있는 가정이 쾌적하게 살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집에는 어떤 분들이 살면 좋을지 여러분들 생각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우선 현관은 이쁘게 여닫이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. 현관 벽면이랑 바닥 타일 시공되어 있고, 신발장은 요 폭 넓은 두 칸짜리 신발장이에요. 그래서 기존 세 칸짜리 신발장 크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우선 현관부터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차분한 느낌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어가지고 집 분위기 은은하고 좋죠. 그리고 들어와서 거실 공간 보겠습니다. 우선 거실부터가 분위기가 남다르죠. <laughs> 상당히 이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어요. 지금 요 거실 폭은 삼천오백 나와요. 그래서 티비 놓고 소파 놓고 이렇게 공간 여유 있게 쓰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요 길이가 오천육백 나와요. 아까 현관에서부터 요 샤시까지 오천육백 나오는 크기의 요 벽면은 아트 월 타일 시공되어 있고 포인트 조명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집 분위기 상당히 좋죠. 근데 하지만 아쉬운 거는 있습니다. 바로 보여드릴게요. 요 샤시 바깥쪽이 동간거리가 좀 좁은 편이에요. 보면은 한 삼 미터, 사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긴 한데 이렇게 동간거리가 넓지는 않습니다. 근데 다행인 게 요 창문들 보니까 저 옆동이 거실이나 뭐 주된 방으로 쓰는 이렇게 간섭이 심한 방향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사생활적으로 신경을 써야겠지만 그래도 내부가 훤히 들여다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어두운 집은 아니에요. 동간거리가 좁음에도 이렇게 나름의 빛은 들어오는 집입니다. 그리고 요 샤시 자체가 또 이렇게 투명하지 않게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뭐 레이스 커튼 정도였다가 레이스 커튼 정도 치고 생활하면 될 것 같죠. 그리고 요 옆쪽에도 이렇게 포인트 조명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뒷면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어요. 베란다는 총 두 개고요. 그 중에 첫 번째 베란다 폭이 넓지는 않은데 근데 요 길이가 꽤 길죠. 그리고 안쪽에는 수전이랑 배관 설치되어 있어가지고 수도도 사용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요 앞쪽이 또 막히진 않았어요. 저쪽 방향은 이따가 다른 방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 옆쪽에 일자형 거의 분리형에 가깝죠. 분리형 주방 보겠습니다. 우선 요 싱크대가 삼천삼백이 나가요. 삼 미터가 넘어가는 싱크대 상당히 크죠. 그리고 상부장도 그에 맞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. 아래는 간접 조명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주방 분위기 상당히 좋아요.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싱크볼 사이즈도 넉넉합니다. 그리고 삼 구 쿡탑의 후드 보이고요. 이쪽에도 환기창이 아닌 채광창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음식하실 때 환기 잘 될 것 같고, 그리고 요 창문이랑 저쪽 거실 쪽 창문이랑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창문 모두 열어놓으면 맞바람 쳐서 집안 환기는 상당히 잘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벽면 타일은 요 뒤쪽까지 시공되어 있고 요 뒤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
그래서 냉장고 같은 게 많은 분들은 이쪽 벽면에 쭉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총 방이 세 개인데 방이 세 개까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방에다가 냉장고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방 크기는 삼천삼백에 이천육백 정도 나오는 넉넉한 크기의 방이고요. 그리고 요 방은 샤시가 이렇게 양방향으로 나 있어요. 그래서 이 집은 환기가 어디든 잘 될 것 같네요. <laughs> 그리고 방 크기가 크다 보니까 자녀방이나 뭐 세컨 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아까 말씀대로 주방의 연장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죠. 그리고 옆에 욕실 있습니다. 욕실도 총 두 개 중에서 첫 번째 메인 욕실이고요. 슬라이딩 수납 거울에 환풍기, 그리고 선반에 집기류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죠. 그리고 옆에 메인 룸 보겠습니다. 방 크기는 삼천사백육십에 삼천삼백이십 나오는 넉넉한 크기예요. 아래 걸레받이랑 위에 몰딩 화이트 톤으로 시공되어 있고, 그리고 샤시 자체가 커가지고 답답한 느낌은 없습니다. 그리고 요 안쪽에 부부 욕실 있어요. 변기는 요 옆쪽에 준비되어 있고, 위에 수납장에 여기 거울, 샤워기 있고요. 세면대가 없습니다. 세면대는 안 보이는데 오히려 이 부부 욕실이 좁다 보니까 세면대가 있으면 더 답답할 뻔했어요. 그래서 세면대 없이 아예 샤워기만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것도 머리 잘 쓴 것 같죠? 그리고 요 맞은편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. 우선 방 크기는 이천팔백이십에 이천삼백팔십 나오는 크기의 방이고요. 요 방 안에는 베란다 공간 구비되어 있어요. 베란다도 페인트 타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그리고 요 안쪽에는 단차 시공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세탁기 넣고 세탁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죠? 요즘에는 이렇게 방 하나를 이렇게 시스템 행거 같은 걸로 쭉 둘러가지고 드레스룸 자체로 쓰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고, 아까 저 안쪽 방을 자녀방 아니면 세컨 룸으로 쓰시던지, 아니면 저 방을 주방 연장 공간으로 쓰고 이쪽 방을 세컨 룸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요 집도 이렇게 문틀, 이것도 뭐 페인트 칠하고 피엠지 바른 게 아니고 아예 다 뜯어내고 새 제품 들어간 거예요. 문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이런 집도 뼈대 빼고 그냥 흙 올수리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집에는 어떤 분들이 살면 좋을지 여러분들 생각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 눌러주십시오.